안녕하십니까. 투뿔TV 시작합니다. 최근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의 활동폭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얼마 전에는 사회복지모금회 명예회장 추대식에 직접 참석을 했고요. 또 순직 경찰관 가족을 또 방문해서 위로를 했습니다. 또 지난 주말에는 주한 프랑스 대사관 개관식에 참석을 해서 방한한 프랑스 외무장관하고 잠깐 담소를 나눴습니다. 근데 그 담소를 나눈 그 기사에서 우리 디지털타임스도 썼는데 거기에 보니까 <laughs> 김건희 여사를 비난하는 댓글, 비판을 넘어서 비난, 심지어 인격 모독성 그런 댓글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 댓글이 한 백오십삼 개로 제가 기억하는데 백 퍼센트 단 하나라도 <laughs> 김건희 여사를 두둔하는 걸 못 봤습니다. 제가 지금 거의 없었습니다. 당신이 뭔데? 심지어 이제 나대냐 이런 류의 그런 그 댓글이 많았습니다. 이 퍼스트 레이디에 대한 이 비토 세력의 댓글이나 비난은 이거 어떻게 보면 모양이 안 좋습니다, 사실. 그 전에 우리 퍼스트 레이디들에 대한 그런 그 거하고도 확연히 좀 다른 그런 양상인데요. 우리나라의 법 규정에는 어, 퍼스트 레이디에 대한 그 법적 지위나 어, 권한 이런 거에 대한 규정이 전혀 없습니다. 어, 대통령에 대한 그 경호법에 어, 제사 조인가요? 대통령 경호와 관련한 경호 대상을 할 때 부인이 언급되는 그 정도로 그칩니다. 근데 대통령 영부인, 그러니까 그 전에 영부인이라고 했죠. 대통령 부인은 굉장히 이 힘이 막강한 그런 어, 뭐 자리라고 할까요? 왜냐하면 대통령을 가장 측근해서 생활하고 그래서 어, 법적 규정은 없었지만 지금까지는 어, 퍼스트 레이디의 그런 활동을 준 공식적인 활동으로 국민들도 그렇고 법적으로도 그렇고 어, 인정을 하는 그런 추세였습니다. 근데 지금 김건희 여사의 보폭이 늘어나면서 그 비토 세력의 저렇게 극렬한 반대를 보면서 과연 김건희 여사의 이런 활동을 앞으로 어떻게 봐야 되는지 대통령실도 아마 고민을 좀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에 대해서 우리 그 정치정책부의 정치팀의 어, 김세희 기자를 모시고 또 말씀을 좀 나눠보겠습니다. 아유, 김 기자, 바쁜데 나와줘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네.
요즘 뭐 정치권에서는 여러 가지 뭐 얘기가 많이 나오지만 김건희 여사가 또 화제예요.
네. 예.
예, 최근에 보폭이 많이 늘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죠? 많이 늘었죠. 예. 그러다 보니까 보폭이 늘다 보니까 노출도 많고 또 그 비토 세력은 또 눈에 가시가 되는 거고 그렇다고 또 안 할 수도 없고 여의도나 우리 대통령실 용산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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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뭐 행보 자체에 대해서 뭐 이렇게 큰 의미를 부여하거나 그런 것보다는 비호감으로 왜 연결되느냐 이런 부분을 좀 주목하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영부인으로 거론될 때, 즉 이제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부터 문제가 됐던 게 있었잖아요.
네. 후보 시절에. 음.
이렇게 논문 표절 문제라든지 네.
예.
아니면 경력이나 학위 이제 허위 기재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 문제가 사실 자라나는 청소년들 혹은 이 대학 입시를 겪었던 세대들한테 굉장히 민감하게 다가오고 기억에 많이 남는 그런 이슈이기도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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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뭐, 맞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애초부터 그런 비호감을 깔고 가다 보니까 오히려 그런 비토 세력에 대한 반응이 좀 격렬하게 나오는 부분도 있고, 두 번째는 그런 일이 터지고 나서 조용한 내조를 약속을 했었어요.
음, 음. 음. 그렇죠. 뭐 대통령 아내로서의 역할에 충실하겠다.
네. 네. 근데 조용한 내조를 약속을 한, 한 것과 달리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사법 리스크가 해소됐다고 보고 다시 지금 행보를 재개를 하니까 거기에 대한 배신감이 좀 반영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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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에 그랬잖아요.
네.
영부인은 무슨 영부인이냐.
네.
영부인 친구도 안 쓸 뿐더러 제이 부속실도 두지 않겠다.
네. 네.
근데 지금 그 두 가지는 지켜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선언을 했기 때문에 김 기자가 얘기한 것처럼 어느 정도 이제 뭐 이 논문이라든가 그런 거에 대한 사법 리스크 그런 게 좀 어느 정도 이제 일단락 됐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뭐 스스로도 그렇고 대통령실 주변에서도 그렇고 이제 그건 이제 지난 일이니까 한번 활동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이런 또 조언이나 이렇게 참모들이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가 봐요.
여러 가지 얘기는 있더라고요. 그 참모들이 얘기를 해서 이제 행보를 가동을 했다 이런 얘기도 있고, 윤석열 대통령이 실제로 같이 이제 국정협력의 파트너로서 등장하기를 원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예, 근데 한편으로는 그 김건희 그 여사가 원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광폭 행보를 할 수는 없는 일이다.
예. 예. 음. 음. 아, 대통령이 원한다. 음. 음. 그렇겠죠. 뭐, 뭐 뭐든지.
예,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원하는 그런 찬, 그 측면도 있다고들 많이 얘기합니다.
음. 그리고 또 이렇게 김건희 여사 미디어에 나오는 표정을 보면 즐거워요. 표정이 밝습니다. 예?
음,
뭐 누가 떠밀어 가지고 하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런데 사실 퍼스트 레이디가 할 수 있는 그런 역할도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은 사회 취약계층에 대해, 대해 좀 보듬는 일이라든가 또는 이번에 사회복지 모금회의 명예총재로서 사회모금 활동에 좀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어떤 활동이라든가 그런 거는 사실 대통령이 직접 하는 것보다는 대통령 부인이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또 효과적일 수도 있어요.
기존에 어떻게 보면 사회활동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김정숙 여사나 아니면 그 전에 있던 분들 뭐 그 사회활동 정도는 했는데 문제가 됐던 부분이 있더라고요.
예, 예. 음, 예, 예.
뭐냐면 프랑스 외무장관과 나눈 대화에서 이제 동물복지법을 언급하고 정책교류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사실 이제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에는 정책 입안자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외교 전문가들이 볼 때 이건 좀 부적절한 게 아닌가 그런 문제가, 예, 그런 문제가 하나 있었고, 그다음에 납북자하고 억류자들 만났을 때 북한에 강하게 해야 된다 이런 발언도 또 문제가 됐었는데, 사실 김건희 여사가 한반도 외교안보 문제를 담당하는 주체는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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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냐. 아, 그런 얘기가 좀 있긴 있군요. 아, 아. 어. 예. 음.
외교부 장관이 있고 국정 현안이나 이제 외교는 또 대통령이 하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의 권한을 침해한다는 그런 시각이나 문제도 있고, 국민들의 정서상으로 좀 받아들일 수 없는 문제, 그리고 이 납북자나 억류자 문제, 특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외교적으로 상당히 민감한 문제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기존의 영부인들이 보여준 행보와는 다르기 때문에 상당히 좀 문제가 됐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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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감한 문제다. 그럴 수 있겠네요. 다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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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런데 사실 김 기자가 방금 얘기한 대로 그런 말은 사실 국민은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대통령 부인으로 산다면 말의 파급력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사실, 예, 그렇죠.
예, 예. 그럴 때는 네, 사실 발언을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너무 또 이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일, 예? 대통령 부인이 그런 얘기 했다고 해서 정책으로 이, 시, 실행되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아무래도 메시지가 주는 상징적인 효과 때문에 그 이런 우려나 전문가들의 좀 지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메시지, 상징적인 효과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백오십삼 개의 그런 댓글 중에 하나같이 다 비난하고 비판하고, 어? 그런 <laughs> 댓글이었는데, 그런 댓글을 지는 사람들이 이제 비토 세력일 텐데, 그 어떤 그 민주당장 극렬 지지자들이겠죠.
네. 네네.
물론. 그렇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개딸들입니까? 그 사람들은?
아, 그, 그, 그 실장님도 마찬가지로 이제 기사를 쓸 때 댓글을 다는 층들은 항상 어떻게 보면 적극적인 정, 정치에 어떻게 보면 적극적인 참여층들이잖아요.
예. 참여층이죠.
사실 일반인의 시각으로 되돌아볼 때는 귀찮아서라도 안 될 경우도 있고 누가 섞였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안 달죠. 알 수 없죠.
개딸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친문을 지지하는 세력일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비이재명계를 지지하는 세력도 있고, 어떻게 이렇게 좀 공교롭게 저희, 그러니까 우리 디지털타임스 기사에는 또 비토글이 엄청나게 달리고,
그렇죠. 예. 엄청 잘렸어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여론조사를 해봐, 해봤는지 모르겠지만, 이 김건희 여사를 <laughs> 좋아하는 국민과 그러니까 비토하는 국민이 반반인지 아니면 더 많은지 비토하는 사람들이.
최근에 김건희 특검 갖고 그 방송사하고 이제 여론조, 그 여론조사 전문 업체하고 했던 게 있는데 찬성이,
예. 예. 거기는 어떻게 나왔어요? 예. 특검 찬성이 반반 나왔어요.
특검 찬성이 이제 육십 퍼센트 이상이 나왔습니다. 예.
아, 그럼 이제 그 <laughs> 김건희 여사 비토 세력으로 볼 수도 있겠네요.
예. 예, 그렇게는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자, 그런데 저는 그 댓글을 이렇게 보면서 궁금했던 것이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왜 강신업, 강신업 변호사인가요? 예, 예.
네, 네.
그 양반이 한때 그 건희사랑이라고 하는 그런 팬 카페를, 팬클럽인가?
네.
그걸 만들었잖아요.
네.
유튜버에도 많이 나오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 그 활동 안 합니까?
네. 예, 지금 팬클럽에서 탈퇴한다고 이제 선언을 하고 활동을 안 하고 있고요.
아, 본인이, 강신업 변호사가?
예.
아, 예.
그 최근 올해 이월에 전당대회, 국민의힘 전당대회도 나왔는데 컷오프 당했습니다.
아, 나갔었죠. 건희사랑은 지금 가동이 안 되는 거군요, 그럼.
예?
사실 확인은 안, 돼, 안 해봤는데 카페 시삽이 떠나거나 그 운영하는 주체가 떠난다고 해도 계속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활동하는 사람이 좀 있다고 보는 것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 이건 이제 반대 상황인데요.
네.
그 문재인 대통령 부인 그 김정숙 여사요.
예.
김정숙 여사의 좀 오버 액션이라고 할까요? 그런 거에 대한 그 비토 세력도 있었어요.
네. 네, 네.
전임 정부에서는.
예.
대표적인 게 라오스 방문인가요? 그때 공군 일 호기 탈 때 문재인 대통령보다 앞서서 이렇게 걸어갔잖아요. 그게 엄청 비난을 많이 받았어요.
네, 네. 예.
그죠? 그런 거 있었고. 또 한 번 인도를 단독 방문한 적이 있죠. 한번 타지마할을 거의 뭐 황제 관광을 했다.
네.
이런 말도 나왔었는데 그런 거 보면 아직은 이렇게 황제 뭐 관, 뭐 관광이라든가 뭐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권한을 월권한다든가 어떤 행동으로 무례한다든가 그런 건 아직 김건희 여사한테는 발견되지 않지 않습니까?
아, 그렇긴 한데 이제 출발점이 많이 다른 게 있잖아요.
예. 다른 게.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는 이제 문제적 인물로 거론이 된 상황에서 시작을 했다 보니까 비호감도가 일단 높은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네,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아, 출발점이 이제 다르다. 아, 있게 보인다. 아, 맞습니다.
학력 문제도 그렇고 그런 허위 기재, 논문 표절 문제 자체들이 일반인들이 쉽게 공감하고 같이 분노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여파가 오래 가는 것 같고, 김정숙 여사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이런 문제들이 임기 중후반 때나 말기 때 터지다 보니까 집중적으로 한 다음에 가라앉는 부분이 있죠.
예. 음. 글쎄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그런 효과도 있었죠.
음.
그 문재인 정권이 탄생한 게 어떻게 보면 박근혜 정권의 탄핵 정부 때 탄생을 한 거잖아요.
음.
탄핵으로 인해서 그때 워낙 호응도가 또 높은 상태에 등장한 정권이었고, 김정숙 여사의 그런 어떻게 보면 소박해 보이는 행동들이나 좀 어떻게 보면 우리 아줌마들과 가까운 그런 좀 친숙한 행동들이, 투박하면서도 그 친숙한 행동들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각광을 받았던 그 출발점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차이에서 기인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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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투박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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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음. 음, 음. 대통령 부인의 역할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죠? 있어요.
네, 네.
자, 하나의 사례로 십칠 일 날, 현재 시 십칠 일 날, 지금 있겠네요. 저, 기시다 후미오, 어, 일본 총리 부인 이 기시다 요코 여사인가요? 뭐 워싱턴 단독 방문했어요.
네, 네.
그 바이든 대통령 초청으로, 어, 워싱턴 디씨 방문해가지고 질 바이든 그 영국 대통령 부인하고 미국 대통령 부인하고 뭐 담소도 나누고 뭐 식수까지 하고 그랬거든요.
네. 네.
그런 것처럼 어, 대통령 부인이 할 수 있는 그러한 이, 저, 외교라든가 어떤 그런 활동은 분명히 있습니다.
네, 네.
언제까지 제이 부속실을 안 두고 그냥 이렇게, 어? 에, 갈, 갈 수 있는지 이 정치부 기자들이나 우리 대통령실 주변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뭐 어떤 뭐 방향성 이런 게 나온 게 있습니까? 예.
개인적인 생각으로밖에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예.
그 제일 부속실에서 지금 김건희 여사 일정이나 모든 행보들을 담당을 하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랑 어떻게 보면 일정이 그 같이 조절하니까 일단 업무량이 가중된 부분 문제가 있고, 근데 어떻게 보면 기형적이고 어떻게 월권으로 보일 수 있는 그게 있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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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왜 일부속실에서 김건희 여사 그 일정까지 조절을 하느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존과 같이 제이 부속실을 놓고 그 김건희 여사 일정은 좀 따로 관리하면서 시스템화 시키는 게 논란을 좀 줄일 수도 있고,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대통령 영부인이 뭔가 그런 역할로는 어떻게 정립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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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일 수 있는 거. 예. 음, 맞습니다.
이제 선거가 끝나거나 혹은 어떤 기회가 있으면은 전문가들 토론이나 뭔가를 통해서 지금까지 이제 그 대통령 부인의 역할을 좀 정립을 하면, 그러니까 돌아보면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정립하고 개념 정의를 내리는 게 그게 좀 시급한 일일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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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김건희 여사의 어떻게 보면 이게 전 그 원죄라고 할까요? 그러한 뭐 저 논문 어, 표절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런 것 때문에 아, 그런 선입견을 가진 그 그러지 않아도 반 윤석열 대통령 세력들은 예, 더 예, 비토 세력이 될 수 있다.
네.
김건희 여사의 활동에 대해서 이렇게 보는 건 그 참고할 만한 것 같아요. 저 더 국민의힘이나 대통령실이나.
그쵸. 아무래도 참 그 뭐랄까 초반에 이제 시작됐던 문제들은 그 정파를 떠나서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중도층에도 상당히 관심이 가는 문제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재차 거론하기는 좀 그렇지만 학력이나 그런 허위 경력 그 문제는 정치에 관심 없는 사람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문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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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좀 해결점, 그걸 좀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 허위 기, 경력 기재에 대해서는 이제 뭐 뭡니까? 그건 이제 일단락 됐죠? 불기소하는 걸로 끝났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사법적으로는 일단락 됐는데 정서적으로 인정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다 그 한 해당 됐죠. 음. 아, 예, 예.
법적 정의랑 정서법이라는 게 좀 다르기 때문에.
맞습니다.
예.
오늘은 그 김건희 여사 최근에 예, 활동폭을 그 굉장히 넓히고 있는데요. 예, 그에 따라서 또 비토 세력의 비난, 비판하는 그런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도 지금 계속 하향세에 있는데요. 이 둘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국민의힘은 한번 그 고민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아무튼 이 김건희 여사가 어, 대통령이 미치지 못하는 그런 영역에서 대통령 부인으로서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찾아서 하는 것은 일반 국민 입장에서는 바람직하게 볼 수도 있지만 어, 김건희 여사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그 뭐 허위 기, 이 경력 기재라든가 논문 표절이라든가 이런 측면이 아직 완전히 국민의 뇌리에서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에, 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좀 좋은 감정을 갖고 있지 않은 국민들, 특히 <laughs> 반 국민의힘 지지 세력들은 굉장히 그 저 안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김건희 여사의 활동폭이 넓어지는 것에 따라서 어, 그에 따른 그 여론 추세에 대해 어, 우리 그 김세희 기자랑 같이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